안녕하세요. Grigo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화물감을 사용해 그림을 그리는 영상입니다. 먼저 oil pencil로 스케치를 해줍니다. 스케치할 때는 천천히 관찰을 하면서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진행해 나갑니다. 너무 디테일에 신경 쓰기보다는 필요에 따라서는 생략도 해가며 스케치를 합니다. 본 작업에 들어가게 되면 컬러를 올리며 디테일한 부분들은 더 묘사를 하고 수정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스케치가 끝나면 채색에 들어가는데요. 전체적인 톤을 살핀 후 컬러를 만들어 밑칠을 해줍니다. 밑칠을 해주는 이유는 이후에 올리게 되는 색들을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올리기 위함과 전체적인 톤을 만들어주기 위함입니다. 밑칠이 끝나면 붓에 묻은 물감을 잘 닦아준 후 세척 용액에 담궈 붓을 세척해줍니다. 물감과 기름을 섞어 채색에 들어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드러운 분모를 좋아해서 수채화용 붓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유화 특유의 마티에르를 위해서 도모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각자의 취향에 맞게 붓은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채색이 되면 유화의 특성상 색을 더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작업을 멈추고 건조시켜줍니다. 해변의 모래를 표현하고 싶어서 칠스톤을 올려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림과 너무 이질감이 들어서 다시 걷어냈죠. 욕심이 과했던 것이죠. <laughs> 다 이러면서 공부가 되는 것이겠죠.
고양이의 털은 전체적인 톤을 먼저 잡아주고 붓질을 해줍니다. 처음에는 털 하나하나 묘사한다기보다 전체적인 톤을 염두에 두고 붓질을 하는 것이 좋아요. 모래밭과 고양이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그림자를 넣어줍니다. 고양이의 뒷발이 크게 그려져서 수정해 주었습니다. 풀들의 묘사도 마무리해 줍니다.
풀숲 안쪽의 빛 묘사와 그림자 묘사도 해줍니다. 앞쪽은 채도를 높여 선명하게 보이도록 하고 안쪽은 채도를 낮춰 빛이 투과된 잎사귀를 묘사해 줍니다. 모래밭을 마무리하기 위해 밝은 색을 더 올려줍니다. 모래밭의 느낌을 더 주기 위해 흩뿌리기 기법으로 모래를 표현해줍니다. 십일월입니다. 늦가을의 낭만이 가득한 나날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